준비되셨나요?
잠깐만, 잠깐만. 나 레기온 버프 좀 사고.
네네네네.
네, 큰 스킬은 남겨놓으세요.
네.
저 일단 오십 퍼센트 이하에서 다 돌리게.
자.
광역도.
입니다.
네, 보고.
왜죠? 어, 이거, 이것도 아껴놓는 게 좋을 것 같은데?
문헌이 또.
유전 스킬도.
자, 여기서 좀 천천히, 천천히.
네.
아니, 아니, 여기까지는 그냥 내려가도 될 것 같긴 해요.
또. 이제 오십 퍼센트대를 잘 피를 가나요?
어, 그때 구간에서
제가 컷 할게요.
예, 롤메가 너무 많아가지고 루루루가
그러니까 에너지 흡수 한번 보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간단하게.
오십일 퍼센트 안 되고 오십이 퍼센트에 멈춘다.
음.
자, 다른 거 치지 마.
루루루 때문에.
그냥 루만 쳐, 루만.
네, 지금은 루만. 저도 지금 아무것도 안 사용하고 있거든요. 자, 보고.
쫄. 쫄 잡고 피 좀만 더 뺄게.
이거 같이 치면은 금방 빠지니까
어,
어, 그래서 그래, 오십 퍼센트.
여기서 살짝 빠질게요. 다, 다들 한 명만 남죠?
여기서 멈.
컷. 아, 컷
오케이, 뒤에 가죠.
나왔다.
할게요. 컷.
나왔어. 나가.
나왔어요? 에너지흡수.
가요. 저 매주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매조?
아, 겹쳤다.
써, 써, 써. 써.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.
어차피 너무 적은
나도 아직 있어.
쫄 일 번. 이 패턴 맞네.
업어치기.
그러네.
빠꾸 없습니다.
여유롭다. 빠꾸 없습니다. 이번에 진짜 그냥 가도 될 것 같아요. 여유로워요.
맞습니다. 이거야.
아, 이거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.
근데 지금 저거 맞고, 야, 깨고 나가야지, 이 사람들.
아, 씨발. <laughs> 아, 씨발, 맞다.
아니,
아, 제게.
<laughs> 신나게 나갔어.
마음이 급했다. 아,
자부.
상자 까는 중.
죄송하지만 박제입니다.
아, 여기.